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셔서 그 후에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의 사람들이 모여 기도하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초대교회, 사실은 원시교회에 가깝죠. 교회라는 형태가 없었는데 이 성령으로 같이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이 불의 혀와 같이 임하시는 역사가 일어나면서 이제 성령으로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초대교회의 모습들이 너무 아름다워서 이 초대교회는 현재 모든 기독교인들이 다시 한번 추구해야 할 가장 이상적이고 위대한 교회의 모습입니다. 초대교회처럼 비록 악한 자가 있을지라도 가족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면 그 역경을 함께 극복하는 교회, 그러한 마음으로 이겼다는 거예요. 그게 사람의 힘으로 되겠습니까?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. 성령의 충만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로마인, 헬라인 누구나 상관없이 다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정말 세상에서 다룰 수 없는 이야기들을 같이 토론하는 이야기의 교회였습니다. 근데 그 중심에 뭐가 있었느냐? 싸움이 있었고 다툼이 있었고 이상한 일이 일어날 수 있었지만 그게 다 없어졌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중심이 되어서 진행됐기 때문입니다. 엄청난 위험을 감수하고 모든 이웃에게 그 복음을 전하는데요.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초대교회는 10%에 불과하고 나머지 90%는 이러한 교회입니다. 생명을 걸고 모든 계층과 신분과 나이와 남녀노소를 초월해서 모두 다 열심히 전도한 교회였습니다. 맞습니다. 초대교회에 분명한 고난이 있었죠. 교회 가정예배, 예배 드리지 못하고 기독교인으로서 전파하지 못할 분명한 이유는 있습니다. 요즘 시대는 안 그런가요? 분명한 이유가 있죠. 현장 예배 못 나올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? 다 이유는 있어요. 하지만 분명한 이유와 고난이 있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찬미했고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고 주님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. 그 사람들이 왜 생명을 걸었을까요? 왜 악한 자들이 교회를 이간질하면서 힘들게 해도 끝까지 참으면서 가정교회를 유지하려고 했을까요? 그렇게 핍박을 당하고 잡혀 죽임을 당하면서도 왜 자기랑 아무 상관없이 자기를 핍박하는 로마 민족들과 주변에 굶어 죽어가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손을 내미는 그런 무모한 짓을 했을까요? 그 이유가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. 뭔지 아세요? 성령의 충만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 성령의 충만함은 기도로부터 시작합니다. 모든 어려움을 극복했던 그 초대교회, 죽음을 각오하고 구제하며 세상 속에서 주님 이름을 높였던 그 위대한 초대교회를 통해서 다시 거룩하고 따뜻하고 위대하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세상을 향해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아름다운 교회, 이게 바로 2022년 우리와 가정과 교회에 주어진 가장 큰 축복이자 세상을 향한 소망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